더. 지금 다리, 다리 쪽 내려가나요?
오른쪽은 좀 강한데 왼쪽은 덜하네요.
다리 쪽, 팔은?
팔은 아예 안.
팔은 안 와?
예.
내려.
내려?
음. 음. 내려. 두 개 더. 올려요, 두 개. 너무 아프시면 참지 말고. 아까 대박이었어. 오십을 다 저기 했어.
기록이네.
음.
기록이에요. 오십 가지.
내가 기계가 고장난 줄 알았어, 전번에. 막
어떡하라고.
이리 더 끄집어봐.
이거 왜 이렇게 놨지?
여기 내려가면 안 되니까.
음.
놓고. 자.
어떻게?
자.
올려?
아니, 놔둬.
놔둬?
응.
그래. 이걸 하나 여기 있어야 되겠다. 이거 좀 비워달라고 그러던가 그래야 되겠다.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저 발끝 가요? 손끝은? 아직 손끝은 안 가? 발끝은 가고? 손끝. 손끝은 아직 안 가는, 안 가세요? 양쪽 다?
다음에 다음에 이제 정식으로 할 거니까 그때 오세요. 거의 다 돼가요?
예.
시원해요, 전순옥님?
예. 저 옥순이, 옥순이.
와, 뭐, 뭐 쏘는 거예요? 에너지? 완전히.
아니, 양자.
양자? 이게 양자구나.
음.
이제 드디어 좀 빠졌어요, 손님들이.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맞네. 실장이 잘해서 사람이 많이 꼬이나 보다.
그런 걸까요?
음.
음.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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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귀염둥이네.
음, 음.
보니까.
더 많아지고 있어. 큰일 났어요.
더 많아져야 돼.
이제 직원 뽑아야지 저기도.
아무튼 다른 사람 보조가 있어야 될 것 같아. 혼자 하다가 가지고.
그러니까.
보조 한 명, 노.
음. 아직 정산도 못했어.
음.
그럼 언제부터 바로 상주 가능하세요? 오늘은 체험이고.
상주 상주가 아니라 이제 예약했는데 제가 이제 아니 그것도 그렇고 나도 스케줄이 있으니까.
어, 제가 예약을 전화를 드리면 오시는 거예요? 두 분이 같이 오세요? 아니면은 마사지 하시는 분이?
아니 아니 여기 여기는 오늘 이제 저기 후원 나온 거고 대장이 내가 오는 거지.
음. 음, 음. 그럼 누가 오시는 거예요?
내가 오는데 내는 금요일 날 오잖아 여기 유튜브 찍으러.
그래요. 그럼 금요일 날만 아예 그냥 오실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평일에도 평일에 이제 예약이 잡히면 얘기를 해주면 이제 가능한 시간을 나한테 조율해야 돼요.
아니면 제가 연락드려야 돼? 평일에도? 음. 음.
내가 여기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내가 나도 이제 이렇게 되면은 훈련을
아, 그래요? 그럼 마사지 찾는 분 있으면 다 일로 연결해 드릴게요.
그렇 그, 그렇지.
다른 분 찾는 분 많단 말이에요.
예.
이거 속이 오네.
그럼 훈련을 시켜야지 또.
속이
오늘 편하시겠네 주무실 때. 그게 안면 근육 이런 마비 이런 거죠. 그런 것도 다 좋아지실 거예요. 음. 제가 동영상 찍은 거 보, 보내드릴게요. 어떻게 하시는지.
어, 반지랑 목걸이 많이 갖다 놨어. 보세요. 이런 거 이쁘잖아. 이거 김치홍님 이거 잘 어울리겠다. 다 은이에요. 나도 했잖아.
침도 많이 맞으시고 물리치료도 다니실 것 같고 그랬네.
많이 했어요. 예, 많이 했어요.
아이고.
일 년 동안 다녔어, 일 년 동안 침을.
그러지.
침 안 맞으러 다니셔도 돼요.
이거 사셔가지고 집에서 맨날 해. 여기 등짝 안 해도 안 해도 혼자 거울 보고 내가 방법 가르쳐 줄 거니까 이게 집에 하나 있으면 다, 다른 큰 돈 안 들고 돈 들어갈 수 들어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쓰는 방법만 가르쳐주고 하니까.
온 식구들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연배도 있으시고 아프시잖아. 이게 해결이 돼버린다니까. 병원 갈 일이 거의 없어. 대박이지. 오십에서 버텨버렸어.
진짜 기록이에요, 기록. <laughs>
오십까지는 잘 안 올라가지, 산 사람들이.
응?
오십까지는 올라간 사람 잘 없죠.
없어요.
없지.
처음이에요.
깜놀이지. 이렇게 얘는 바로 샤워하지 마시고 얘는 그대로 몸 안으로 흡수해가지고 계속 따뜻함을 유지시켜줘요.
오늘, 오늘 샤워하고 왔어요.
내일 하세요. 저기는 샤워.
나는.
네.
예.
지금 안 좋은 부위가 뿔긋뿔긋 하거든요. 예, 지금 이제 영상 제가 보여드리면
염증 있는 데가 이거 이제 하루에는 다 못하니까.
음, 차차.
나는.